와, 똥 여기다 싸놨네. 여기 자기 방이래, 여기가.
또 뭐야, 설사를 하네. 약간 설사기가.
어? 그거 무슨 소리지? 그렇지.
You might go like and I like it. You know I'm down with you the nicest. Nobody touch me in a righteous. Nobody text me in a crisis. I believed all your dreams adoration. You took my heart and my keys and my patience. You took my heart on my sleeve for decoration. You mistaken my love for both of you for foundation. All that I wanted from you was to give me something that I never had, something that you never see, you never.
아이고, 아이고, 어쩔까. 아우, 깜짝이야.
But I wake up and I got nothing wrong. Just
<laughs> 쳐다보고 있어. 엄마 물면 안 돼. 엄마 물면 안 돼. 아, 핥고 있지? 아, 어, 얘 팔 좀 봐. 얘 발 올린 것 좀 봐. 이렇게 올려. 이렇게 올려줘. 얘 봐봐. 얘 귀엽지? 봤어? 여보, 봤어?
음.
<laughs> 이쪽 팔도 이렇게 올려줘. 이렇게.
당시, 당시 억지로 올린 거잖아.
<laughs> 나 억지로. 어, 얘 팔 올린 거 봐. 팔이 너무 귀여워. 엄마 물지 마. 엄마 무서워. 물지 마. 팔 좀 보세요. 두 팔 주세요. 두 팔 주세요. 두 팔을 벌려요. 두 팔을 벌. <laughs> 아빠 손. 어머, 손하고 손을 딱 올렸네. 여보, 물고 있어 지금? 물고 있어? 아, 손 물고 해. 놔두면 나, 나중에 나도 물잖아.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어머, 이게 나한테 안 됐어. 나한테 안 됐어요. 자기 모습 보고 있어 지금. 어떻게 생겼어, 라보? 응? 라보 보이지? 라보 얼굴 보이지? 라보 얼굴 보여요? <laughs> 라보. 라보. 이 발 좀 봐요. 이 발. 라보 발 좀 봐요. 아이고. 라보 발 좀 봐요. <laughs> 우리 라보랑 같이 누울게요. 자, 우리 라보랑 같이 누울게요. <laughs> 그래. 아, 착해. 안 물지? 나한테 팔 위에 턱을 갰어요. <laughs> 네, 이렇게 한번 해볼까? 어, 어디가? 아빠 따라가? 아빠 쳐다보고 있어요, 지금.
<laughs> 우리 라보는 이렇게 동영상도 잘 찍는데 우리 아빠는 뭐가 저렇게 동영상 찍을 못하는 거야. <laughs> 라보 얼굴 보, 보니까 좋아요? 라보 발, 여기 발, 라보 손. 안녕, 안녕, 나 라보야. 너는 누구니? 나는 무는 걸 좋아해. 그래도 우리 엄마는 안 물어. 우리 엄마가 무는 걸 무서워하거든. 아빠는 물어도 돼. 저기 아빠 물으러 갈까? 라보 아빠 물으러 갈까? 아, 아빠 이리 와. 라보 좀 터그놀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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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 눈 좀 봐. 눈빛. 눈빛? 어? 앙증맞은 두 발 좀 보세요. 아유, 두 발 너무 귀여워. 라보야, 유산균 먹자. 라보가 먹을 유산균이에요. 장 건강을 위해서 면역력을 키워줍시다. 이리 오세요. 맛있어요. 우리 라보 잘 먹어요. 그치? 자, 엄마가 이거 줘볼게. 자, 응. 잘 먹는다, 잘 먹는다. 아, 이 냄새가 참 맛있는 냄새가 나구나. 아, 귀여워. <laughs> 아유. <laughs> 이빨로 살짝 살짝씩 이렇게 좀 다, 닿는 게 있네. 아유. 아유, 같이. 아, 물면 안 되지? 엄마 무는 거 무서워요. 그렇지? 아유, 잘 먹는다. 오, 잘 먹는다. 턱에 다 묻었네. 오케이. 아, 잘 먹었다. 유산균을 먹다 말고 갑자기 굴쭉 간 이유가 뭐예요? 아빠 청소하는 걸 보고 있으려고? 아빠가 바-, 잠자리를, 자기 자리를 청소하는 거 보고 갑자기 절로 가는 거예요. 참 희한하죠? 아, 이것도 무서워서 그런가? 어, 봐봐, 저 무슨, 여보, 이 모습 너무 귀여워.
이게 무슨 소릴까?
유산균 밑에 다 흘렸구만.
이걸 살짝 집어다. <laughs> 도대체 뭐가 무서워? <laughs> 가봐, 봐봐. 여보, 제 앞으로 가봐. 코 앞으로 가봐. 뭐가 무서워, 라보야. 어, 이 발 좀 봐. 어머, 이 발 좀 봐. 귀여워 죽겠네. 우리 라보 발 좀 봐주세요. 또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어? 왜 안 쪼네? 여기 위에 올라와 있다 이거야? 안 쪼네. 어? 이제 안 쪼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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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익숙해졌어. 안 쫄아. 청소기 계시나요?
예?
이모, 미숙 이모.
어.
코로나 주사 맞았죠?
김혜진님.
쉬어, 쉬어, 쉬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안 건들게. 안 건들게. 우리 라보. 자.
그럼 여기.
초코맛? 응, 초코맛이 아니지. 녹차맛? 네. 밥 먹고 있어? 너도 애긴데. <laughs> 응. 물. 멍멍이 물. 우리 라보 아주 배고프네. <laughs> 응, 밥. 우리 라보 지금 정신없이 먹고 있어요. <laughs> 밥을 정신없이 먹고 있어요. 그쵸?
여보, 아빠 옆에만 잘 있네. 엄마 옆에도 있어야 되는데.
커피 진짜.
너의 사악한 표정.
아니, 아까 그 마지막에 보낸 거 다시 수정해서 보냈어요.
어?
장군아.
어디까지? 여기.
장군아 여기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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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장군이.
음, 근데 음, 그럼 그래. 이거 뭘 어, 어떤 걸로 만드신 거예요? 이거 왔다 갔다 이거저거 보면.
아, 고추장이 있으니까 엄청 좋구만.
라보가 항상 이렇게 앉아있어요. 아빠가 밥 주기만을 기다리면서 저렇게 앉아서 기다려서 너무 예쁘게 앉아있어. 저럴 때 모습 너무 예뻐. 최고야, 저렇게 앉아있을 때가. 아빠 밥 맛있게 만들어주세요.
이거만 쳐다보고 있구만.
<laughs> 라보 밥 맛있게 해주세요. 라보 또 앉아서 기다린다 저렇게. 라보가 지금 맛있게 우리 라보를 위해서 맛있게 준비했어요.
당신한테만 간다.
여보 얘 좀 봐. 다리를 뻗고 누워있었어 방금. 어, 저, 어, 이거, 이거 빨면 안 되겠는데, 이거 철?
아, 아 뭐야.
여보, 나 깨끗이 닦았지, 아까? 어. 아, 저기. <laughs> 자, 이렇게 앉으면.
여보, 얘가 자기 거 쳐다보고 있어.
응. 응. 왜? 왜 그러는데? 뭐가 불만이야? 뭐가? 뭐가 또?
무슨 소리?
응? 무슨 소린데?
무슨 소리?
그쵸, 여기 라보 자리 앉아있지?
얘 여기 와 있어.
또 들어갔네.
날이 갈수록 예뻐지고 있어요. 코가 나오고 있다, 입이? 더 많이 나왔어, 주둥이가. 그렇네.
얘 지금 거짓말이라는
입이 많이 나왔네. 주둥이가 많이 나왔어. 똥 싸러 가나? 똥 싸러 가나? 뒤뚱 뒤뚱. 라보, 스트레스 받았어요? 말을 해보세요. 아까 달려오들 때 달려오는 게 좋다. 달려! 그렇지! 밤만 되면 이렇게 왕성해져요. 큰일 났네 또. 어제처럼 아주 어제 새벽 네 시까지 잠 못 자겠잖아. 어머! 막 물었어요, 이거. 아! 하고 모른 척 해야 된다고. 이게 무슨 일일까? 이게 무슨 일일까? 라보야, 산책 갈까?
오늘까지만 참자.
우리 라보는 밤만 되면 혈기왕성해져요. 어제도 잠을, 엄마 아빠 잠을 못 자겠어요.
우리 명절 때는 신나게 놀자. 내가 이빨이 가려운데 못 물겠다는 거지? 아빠 신발을 물어 뜯어버리겠어. 그런 거야? 온다 온다 온다.
아보.
뛰어온다 이제. 어떡해.
넘어졌어.
이렇게 앉아. 어머 어떡해. 어머 이렇게 앉아. 어머 어떡해. 어머 이렇게 앉아. 어머 어떡해. 어머 웬일이야. 이거 너무 귀여워. 한번 다시 해줘. 다시 해줘. 제대로 못 찍었어. 다시 해줘. 여보, 그렇게 손으로 하면 얘 놀자고 생각한다고 무, 무는 거를. 그래놓고 혼내고 그러면 안 돼. 얘가 헷갈려해. 그치? 어, 놀래라. 또 불러봐. 휘파람 불어봐, 여보. 아, 저거 놀아달라고 저거 하는 거 아니야?
라보, 일로 와.
다시 손을 안 불. 이거 컸을 때 어떤 모습으로 변할까? 이렇게 귀여운데. 제 눈 좀 봐. 눈이 제일 웃기게 쳐다보고 있어. 너 웃긴다, 야. 그치? 뭐 있어, 거기? 나 손, 당신 손 때문에 안 보여. 응? 갸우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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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이거 너무 귀여워. 이 장면. 발 좀 봐. 맞네, 맞아, 맞아.
대변인데? 대변이야.
어머, 정말이다.
또 나와. 그치? 딱 봤어.
어머. 어, 여보, 보상해줘야 돼?
어머, 어머, 세상에. 너무 잘했다. 어우, 잘했어.
잘했어.
어우, 잘했어. 아우, 잘했어. 똥을 이렇게 쌌어요.
하고.
어디 보자. 건강한 똥인 것 같아요.
음.
그치? 아우, 잘했어. 아우, 잘했어. 어, 거기 가는 게 아니라 이제. 응, 그렇지. 잘했어. 아, 잘했어. 아, 잘했어. 너무 잘했다, 우리 아보. 아빠가 정확히 알았네, 우리 아보 똥 싸는지. 그치? 아, 잘했어.
잘했다. 하고.
<laughs> 너무 잘했어요?
잘했어.
아, 잘했다. 먹이 좀 줘봐. 몇, 몇 알만 줘봐, 나도.
좋어.
여기 줘봐. 아, 잘했다. <laughs> 아, 잘했다. 예뻐. 예뻐, 우리 라보. 손? 손? 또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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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어, 물지 말랬지? 엄마 물지 말랬잖아. 말 알아먹는 것 같아. 쎄쎄쎄, 쎄쎄쎄.
그러면 안 돼.
골라볼까? 너무 이쁘게 쳐다보네. 응. 안 돼, 안 돼, 이제. 그렇지. 여기, 여기로 해봐. 다시 그걸 여기로. 여기 있다! 자, 점프!
그렇지. 그렇지. 알았어.
왜 그래?
알았어, 여기 있다. 여기 있어. <laughs> 빙글빙글 돌았어. 어머, 어떡해. 어머, 이거 봐봐. 빙글빙글 돌았어. 대박이다. 어머, 어머. 빙글빙글 돌고. 계속 돌아. 웃긴 광경이다, 이거. <laughs> 어째서 이걸 돌지? 계속 저 뭘 파는 거야, 도대체. 뭐 하는 걸까? 어떻겠어. 열한 시 이십 분. 라보 오늘은 좀 일찍 좀 자볼래?
새에서 엄마.
일찍 잘래? 열두 시 이십오 분. 오늘은 잠 좀 잘까요? 라보가 안 깨고 자야 할 텐데 오늘은 일찍 좀 자봅시다. 라보야, 잘 자. 이랬다가 이불을 깔면 다시 확 깨서 그때부터 좀 놀 것 같아요. 일단은 자자, 잘 자.
아이고.
보육원 생활을 하며 동생들을 돌본 경험도 있거니와 아동학과 졸업반이었으니 베이비시터로는 저격이었죠.
눈을 여기다 보고 있어.
그 형이 저 방에 있으니까 보고 싶으면 보거라.
또 깰 거야.
아이 엄마의 미적지근한 반응이 살짝 당황스러운데.
오줌 놔야지 이제 물 마시고.
대기실에서부터 알코올 충전한 이 신사분.
그치, 되게 오줌 누러 가는 거네.
미치겠다. 어, 어떡해. 아, 그걸 다시 봐야 되는데.
미리 넘친 나머지 넘치지 말아야 할 게 넘친 것 같은데 지나친 음주로 인해 탈락! 다음 참가자는요?
진짜 웃겼다, 방금.
형님 말이 곧 법이라는 박무석 씨!
우리 안 보이면 이제 또 낑낑대겠지? 한 시 이십 분이에요. 이제 자야 되겠어요.
웃고 더블로 가실게요. 생계를 위해 참가한 양판내양입니다. 다음에 만나볼 참가자는요?
인사드려, 할아버지.
나 쳐다보고 있는 거야?
미혼모도 하고 싶은 거 많아요.
잘 자요. 오늘은 자자.